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지난주 저희가 본 말씀이 신명기 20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적들과 싸워야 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싸워야 합니다. 적들의 수요, 적들의 무기를 보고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병력이 부족해 보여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싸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는 것을 섬기는 자들, 그들은 긍휼하게 여기지 말고 몰아내라고 하십니다. 성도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는 것들이 유혹을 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과감하게 단호하게 몰아내고 잘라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힘든 상대의 공격을 받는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힘든 상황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대적의 공격에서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같이 읽어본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었어요. 피살되었습니다. 그런데 살인자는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1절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는데 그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보입니다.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피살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누군가의 공격에 의해서 죽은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타살의 흔적이 확실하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 시체를 딱 봤는데, 아, 이 사람은 자연사한 것은 아니구나. 뭐 나이가 있어서 죽은 것도 아니고 어떤 지병이 있어가지고 죽은 것도 아니고 아니면은 뭐 천재지변에 의해서 죽은 것도 아니고 뭐 동물의 습격을 받아가지고 죽은 것, 그런 거는 아니고 어떻게 사람에 의해서 분명히 이제 공격을 받아서 죽은 것, 타살이 분명하다. 이제 그런 경우죠. 이제 피살된 시체.
그러니까 들에서 이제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성읍, 성벽이 둘러쳐 있는 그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집이 있는 그런 성읍에서 발견되었다면 이제 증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들판, 산 이런 곳이라면 증인이 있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예, 막 멀리 떨어져서 일을 하고 있다가 혼자 뭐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이렇게 되다 보면 정말 증인이 없을 수 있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예, 그 사람을 죽인 살인자, 범인을 알 수 없는 상황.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를 알려주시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범인을 찾아라. 하나님께서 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내용은 아닙니다. 뭐 증거물이 옆에 막 떨어져 있어요. 막 그렇다 할지라도 이 사람의 뭐 지문이, 아, 이건 누구의 지문이군, 뭐 이렇게 확인해 볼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이 옛날에는. 그러니 뭐 증거물 가지고도 이거 증거물이 확실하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예, 정말 증인이 없다면 예, 살인한 사람을 찾기가 정말 아주 힘든 그런 옛날의 모습이죠. 그렇다면 이제 이 사람의 가까운 친척들, 가족, 이렇게 피를 보복할 수 있는 이런 법적인 자격을 얻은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이 친척이 이게 죽은 게 발견이 되면은, 아니, 이 우리 친척인데 이 사람 평상시에 누구 누구 누구가 이 사람을 괴롭혔다 라고 아마 저 사람들이 이 우리의 친척을 죽였을 것이다 라고 뭐 말하는 경우도 있겠죠. 저 사람이 틀림없다 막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분명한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범인으로 오해받는 그 용의자가 된 사람들이 우리는 절대 아닙니다 라고 자신들의 이게 무죄를 밝히기 위해서 막 도피성으로 막 우르르 막 도망가고 뭐 그럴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이 피해 보복자들이 의심하는 그 용의자들이 만약에 아니다, 우리는 저 사람과 최근 얼마 동안 같이 있은 적이 없었다 라고 막 자신들의 그 최근의 행적, 알리바이를 다 댈 수도 있잖아요. 나는 어디에 있었고, 나는 누구랑 있었고, 나는 어디에서 뭘 하고 있었고, 나는 최근 저 사람과 같이 있은 적이 없었다. 예, 이렇게 뭐 정말 알리바이가 확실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정말 이제 범인이 누군지를, 살인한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없는 이런 상황. 그런 경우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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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처리하라라고 알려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무죄한 자의 피가 흘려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9절 맨 끝부분에 보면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무죄한 자가 피 흘린 것, 죽게 된 것을 원하지 않으시는 거죠. 무죄한 자가 피 흘려 죽은 것이다. 이거는 범죄, 살인이 발생한 거잖아요. 죄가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범인을 찾지 못하는 것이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범죄가 일어난 것, 누군가가 하나님의 자녀를 죽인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으시는 거죠. 창세기 9장 5절 6절 보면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피는 그 사람의 생명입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의 피, 사람의 생명은 더욱 귀하죠. 하나님의 허락 없이 흘려서는 안 됩니다. 십계명 여섯 번째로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살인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의 허락 없이 누군가가 하나님의 백성을 죽인 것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쉽게 지나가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의 피가 흘려졌으니 살인자의 피도 반드시 흘려져야 합니다. 그런데 살인자를 찾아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스라엘 자손 중에 누군가가 살인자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살인자가 누군지 알 수 없는 이 상황에선 나머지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자손 모두가 이 살인의 용의자가 되는 거죠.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14절 보면은요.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도피성이죠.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하나님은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범인은 알 수 없는 지금 이 신명기 21장의 이 상황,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지금 살인의 이 용의자가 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여야지 되고, 그러면 이 이스라엘 모든 자손을 한 명씩 한 명씩 죽여야 될까요? 아니면 그 죽은 자의 피해 보복자의 손에 넘겨주는 거예요. 너희가 해결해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제일 의심되는 한 명을 찾아서 죽여야지 되는 걸까요? 예. 그래서도 안 되는 거죠. 정말 아무 죄 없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살인 용의자가 되는 이런 상황에서 해결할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2절에서 9절까지가 이렇게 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2절 보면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사람이 여기서 죽었으면 들판에서 죽은 거잖아요. 들에서 발견된 거니까. 그 주변으로 몇 개의 성읍들이 있었겠죠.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성읍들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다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죽어 있는 그곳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성읍이 어디인가를 조사를 해요. 한 성읍의 장로들하고 재판장들만 나오면 거리를 좀 아무리 그래도 자기네 성에서는 유리하게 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러지 못하게. 그 주변에 있는 성읍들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아마 다 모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어딘지를 이제 찾아내는 거죠. 자, 가장 가까운 성읍이 정해졌습니다. 그러면 3절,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죽은 자, 피살된 자가 가장 가까운 성읍에 있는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한 번도 일해본 적이 없는 송아지, 멍에를 메어보지 못한 암송아지 한 마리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그 송아지를 데리고 먼 곳을 가요. 4절 여기까지 갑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밭을 일구지 않은 곳이요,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이런 곳이라면 아주 깊고 깊은 골짜기겠죠. 사람들이 쉽게 갈 수 없는 곳. 사람들이 쉽게 갈 수 있는 곳이라면 물이 흐르는데 그곳에서 밭도 안 갈고 씨도 안 뿌리고 그러지 않았겠죠. 여러분들 막 우리나라도 영상 보고 외국도 영상을 보면 정말 아주 아주 높은 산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은 다 밭을 일구고 사는 그런 곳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산을 이렇게 일구어서 이렇게 다랭이 논이라 그러나요? 이렇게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이렇게. 예, 너무 멋있어요. 제일 신기한 건 저 높은 산에 어떻게 저렇게 물이 있어서 저렇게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예. 근데 하나님은 높은 산에도 그렇게 물이 나오게 해주셨어요. <laughs> 높은 산에서도 그렇게 물이 있어서 농사도 짓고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예. 물이 항상 흐르는, 하지만 갈지도 않고 씨도 뿌린 일이 없는 골짜기예요. 사람의 흔적이 없는 곳. 사람의 손에 매어가지고 일해보지 못한 암송아지. 그리고 사람의 흔적이 닿지 않은 골짜기. 예. 깨끗한 곳이죠. 정결한 곳. 예. 그런 곳으로 이 암송아지를 끌고 갑니다. 거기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으라, 예, 죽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6절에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습니다. 시편 26편 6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예. 이렇게 무죄하다는 표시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손을 씻는 것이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이 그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습니다. 무죄하다라는 것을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7절, 8절 보면요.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하나님 우리들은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우리는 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 누가 살인을 했는지 보지도 못했습니다. 보았는데 우리가 지금 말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무죄합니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는 겁니다. 8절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무죄합니다. 우리가 저 사람을 죽인 그 살인의 용의자로 남겨두지 마십시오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해야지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라. 예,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죽은 사람에 대해서 그 용의자가 된 것을 사함을 받으려면 이렇게 어린 암송아지, 일하지 않은 암송아지를 골짜기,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사람의 흔적이 없는 골짜기로 가서 그 목을 꺾어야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손을 깨끗이 씻어야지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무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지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의 모든 것에 증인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다 했구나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5절에 이 같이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예, 지난번에 저희가 재판에 대한 것을 봤을 때 맨 마지막에 힘든 재판을 하는 것은 레위 자손 제사장들, 재판장들, 그들이 함께 있어야지 됩니다. 그들을 통해서 최종 판결이 내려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이제 누가 저 사람을 죽였는지 살인자를 도저히 알 수 없는 이 상황에서 그 죽은 자의 가장 가까운 지역에 살고 있는 성읍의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신들의 무죄함을 고백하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올바르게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제사장들도 반드시 동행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을 때 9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됩니다. 그들의 무죄가 하나님 앞에 고백 드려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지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이 죽은 사람에 대해서 이제 살인 용의자가 되어 있는 이 성읍 사람들이 이제 무죄가 판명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무고한 사람이 살인을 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죄인으로 있는 것도 원하시지 않습니다. 살인자가 정확하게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살인 용의자로 많은 사람들이 있게 되는 것. 그들이 죄에서 깨끗하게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살인 용의자가 되는 상황에서 죄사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정해 주셨습니다. 멍에 매지 않은 일한 적이 없는 이 어린 암송아지가 이스라엘 자손의 죄값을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번제단에 드려지는 속죄의 제물처럼, 아사셀 염소처럼 어린 암송아지가 이스라엘 자손의 죄값을 대신하여 피 흘려 죽었습니다. 레위기 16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아사셀 염소에 대한 말씀이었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1년에 단 한 번 있는 대속죄일, 유대 달력상으론 7월 10일에 있었던 금식하며 회개하는 이 절기, 하나님께 염소 두 마리를 드려야 합니다. 속죄 제물로 드려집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대신해서 이 염소가 죄값을 대신합니다. 한 마리는 제단에서 속죄제로 드려지고요. 한 마리는 광야로 고난의 길로 보내집니다. 오늘 저희가 봤었던 본문 속에 이 암송아지, 어린 암송아지처럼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대신해서 물 흐르는 곳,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 굉장히 험한 골짜기, 고난의 길에 가서 그 송아지는 거기서 죽게 됩니다. 이 아사셀 염소가 한 마리는 죽고 한 마리는 멀리 광야, 고난의 길을 갔던 것처럼 많이 닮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과도 많이 닮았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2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을 때, 우리가 죄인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을 때, 그 옛사람의 시절. 하지만 우리는 틀림없이 하나님 앞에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시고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들어야 할 조롱을 들으셨죠. 모욕도 침뱉음도 대신 받으셨습니다. 채찍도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덕분에 우린 죄에서 속량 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의롭다, 너는 이제 의인이다 라는 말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귀한 삶을 새롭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를 항상 잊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합니다. 모든 영혼을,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영혼들이 우리가 얻은 이 새로운 삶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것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피입니다. 잊지 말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얻게 된 매일의 순간을 감사하며 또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